내가 첫 알바로 번 첫 월급으로 아빠 서류 가방을 사드렸거든요. 아빠가 시큰둥한 거야. 아빠 차에 타자마자 줬는데 풀어보지도 않고 그냥 냅두는 거야. 아빠 포장 풀어봐 했는데
나중에 귀찮아.
하는 거임. 그래서 포장 풀어 헤쳐서 보여줬더니
어, 괜찮네.
에휴, 그냥 그러려니 집에 갔음. 집에 도착해서 옷 갈아입고 엄마랑 떠들고 있는데 아빠가 조용하길래 봤더니 거실에서 혼자 서류 가방 메고 TV 보고 있었음. 한 30분 정도를 품에 껴 안고 TV 시청하고 있었음. 그 모습을 보고 엄마랑 나랑 막 웃었는데 갑자기 벌떡 일어나더니 어딘가로 걸어가. 그러더니 가져온 게 망치랑 못. 그리고 벽 꼭대기에 못 박고 가방을 거기에 걸어둠. 우리 손 잘 안 닿는 높이에 그림 전시하듯이.
클라우드 보안은 gdncloud.com.